11월 8일 2022년 미국의 중간선거가 2주 앞으로 바짝 다가와 최후의 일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집권 여당이 참패하는 징크스로 공화당의 레드 웨이브가 쓰나미와 같은 파고를 일으키며 상하원을 모두 장악하는 압승을 거둘 것으로 보였으나 지금은 찻잔 속의 태풍으로 끝날지 모른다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2주 전 막판 판세를 보면은 연방 하원의 다수당은 공화당으로 넘어갈 게 거의 확실하고 연방 상원은 민주당이 지금처럼 50대 50의 부통령의 캐스팅 보트로 겨우 다수당을 지킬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정치 분석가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신뢰받는 정치 분석기관인 쿡 정치보고서가 25일 현재 판세를 분석한 결과 연방 하원에서는 공화당이 5석을 빼앗으면 다수당이 되는데 7석을 늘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공화당은 하원에서 50 내지 60석이나 빼앗는 압승을 거둘 것으로 한때 기대했으나 이제는 하원 탈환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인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공화당은 현재 212석을 확보하고 있는데 민주당 의석 9석을 빼앗고 자당 의석 2석을 잃어 7석을 늘리게 돼 다수당을 탈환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접전지 31곳 가운데 공화당이 최소 우세한 10곳을 더하면 222석으로 과반인 218석을 넘기는 신승을 거둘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접전지 31곳 가운데 민주당 의석 21석 중에서 얼마나 더 빼앗느냐에 따라 다수당 의석을 늘리는 동시에 민주당과의 의석 수차를 벌리게 됩니다. 다수당의 교체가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연방 하원과는 달리 연방 상원 선거에서는 다수당을 누가 차지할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으며 단지 선거 구도상 민주당이 다소 유리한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쿡 정치 보고서에 따르면 상원의원 100명 가운데 35명을 새로 뽑는 이번 선거에서 50대 50으로 나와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의 캐스팅 보트로 민주당이 상원 다수당을 지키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번 상원 선거에서는 35석 가운데 민주당이 14석, 공화당이 21석을 방어해야 하기 때문에 민주당이 다소 유리한 구도입니다. 상원 다수당을 판가름할 접전지들로 민주당이 현역인 조지아, 네바다주와 공화당이 갖고 있는 펜실베니아, 위스콘신 등 4곳이 꼽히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네바다의 코르테스 마스토 상원의원이 위태로운 반면에 펜실베니아에서 팻 투미 상원의원의 은퇴로 비게 된 의석을 빼앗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접전지 4곳 중에 민주공화 양당이 2곳씩 나눠 갖게 되면 전체 상원 구도는 50대 50이 되고 민주당이 상원 다수당을 가까스로 유지하게 됩니다. 다만 민주당이 한 석을 늘릴 수도 한 석을 빼앗길 수도 있어 상원 다수당은 마지막 순간까지 안개 속에 휩싸일 것으로 보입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